이 그림 작년에, 지금 나 찍어요. 이 그림 작년에 전시했던 건데 지금 다시 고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컨셉은 외계 행성의 어떤 풍경인데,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빨리 도는 위성, 달이 이렇게 큰, 굉장히 큰 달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거든요. 요게 이제 이 행성의 태양이라고 볼 수가 있고, 뭐 혜성, 별 막 이렇게 있는데, 그 상상력이 아주 이제 완전히 뭐 우주의 법칙이라는 게 행성이 있고 태양이 있고 하는 이런 법칙이라는 게 크게 많이 다른 그런 우주도 있겠지만은 대략 우리 천문학자들이 발견하고 있는 행성들이 다 좀 비슷한 측면이 있는데, 여기는 이제 구성 성분하고 여기가 이제 어떤 액체로 차 있는 연못일지 몰라요. 근데 여기 있는 꽃들도 지금 좀 지구에 있는 꽃이랑 너무 비슷한데 좀 변형을 더 줘볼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작년에 너무 급하게 그림을 해서 계속 다 고치고 있는 거예요. 뭐 주문받은 그림도 해야 되지만 이 뒤에 있는 것도 지금 수정하려고 여기 갖다 놨고, 화가는 작품이 자기 화실을 떠나기 전까지 계속해서 막 수정하고 싶은 욕구에 시달리죠. 그래서 여기 산 디자인도 좀 바꾸고, 이제 이렇게 검정색을 덧칠하는 거는 마티에르를 주는 거죠. 마티에르. 질감, 마티에르라고 미술 시간에 마티에르 배우죠. 마티에르. 질감. 그래서 이 산에 있는 어떤 식물을, 이건 밤이라서 식물을 그리진 않지만은 이 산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 듯한, 조명을 받았을 때 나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붓질로 붓터치를 마치 여기가 풀이 자라듯이 이렇게 붓터치를 해놓는 거죠. 그러면 조명이 비쳤을 때 그게 그대로 보이니까. 이제 이 달을 그리는 것이 가장 어렵고 신중한 문제인데, 여기다가 이제 그 달의 크레이터의 질감은 저번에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를 근거로 해서 이제 이게 외계의 황금달이거든요. 이렇게 큰 다리 전체가 금으로 이루어진 데가 있다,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다이아몬드로만 이루어진 그런 위성도 있고 그래요. 그 외계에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죠. 하나의 달 하나가 다이아몬드고 금이고 막 이런 데가 있으니까 그런 걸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.